저희 오너먼트 소개할게요. 지금 사진에 보이는 아이들은 animal입니다. <laughs> 제가 종류별로 나눴거든요. 지금 보면 다람쥐, 토끼, bluebird, 새들이요. 선생님 여기도 새, 앵무새 너무 예뻐. 선생님 여기 집게 보여요? 집게? 트리에 꽂을 수 있어. 그리고 이 아이는 카나리아. 얘도 집게로 꽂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얘네는 동물 친구들 함께 파는 거예요. 이거 박스로 있는데. 그리고 이 아이는 강아지들. 뭐지? 데이지님 박스도 가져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사슴이에요, 선생님. 너무 예쁘죠? 선생님 지금 여기 있는 이 오너먼트들은 글라스 유리예요, 선생님. 사람이 하나하나 불어서 다 칠한 거예요. 그리고 글리터를 하나하나 다 붙인 거예요. 정말 장인이 만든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박스로 판매합니다. 너무 예뻐. 이거 어떡할 거야. 이 집게 너무 멋지지 않아요? 특히 우리 데이지님이 좋아하는 강아지들. 저는 이 아이들 좋아합니다. 얘 어떡할 거야. 얘 어떡할 거야. 이 고급스러워. 또 다른 라인도 소개해 볼게요.